사람이 태어나면 제일 먼저 이름을 짓습니다. 부모님들은 집안도 생각하고 아이의 미래도 생각하면서 이름을 짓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저를 덕순이라 지어주셨습니다. 베풀장, 큰덕, 순박할 순. 처음에는 여자 이름 같다고 불평도 많았습니다. 어디 가서 장덕순 씨라고 불러서 나가면 제가 있는데도 장덕순 씨, 장덕순 씨 자꾸 부릅니다. 전데요 라고 하면 아니 여자분 아니었어요? 젊었을 때는 부끄럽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제 이름을 뒤돌아보면서 부끄러웠다는 것보다는 제 인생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곤 합니다. 베풀장, 내가 많이 베풀면서 살아왔는가? 큰 덕, 덕이 좀 많이 있는가? 마음이 좀 넓은가? 쪼쟁이처럼 살아가는 것 아니냐? 좁생이, 좁쌀만한 마음이 아닌가? 내 마음이 좀 넓은가? 순박할 순, 소박하고 순박하고 순하게 살아왔는가? 이름은 곧 그 사람의 정체성입니다. 하나님이 부모님을 통해서 지어주신 곧 그 이름이죠. 그러면 정말 내가 그 이름답게 살아왔는지 가슴속 깊이 자기 이름을 담아서 매일 부르는 이름이라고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생각하지 말고 사막의 대지를 적시는 한 방울의 물처럼 깊이 받아들이면서 성찰해 보아야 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지으시고 사람에게 아담이라는 이름을 붙여주셨어요. 아담의 뜻은 사람 혹은 인류입니다. 하나님은 첫 인간을 아담, 즉 사람이라 부르심으로 아담을 인류의 시작으로서 그 정체성을 부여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이죠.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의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하나님은 첫사람을 아담, 즉 사람이라고 하셨습니다. 이 말대로 아담은 사람들의 조상, 인류의 조상이 되었어요. 아담은 그 이름대로 살았습니다. 아담으로부터 모든 인류가 나오기를 시작했죠. 아담을 통해서 가인과 아벨이 태어났습니다. 가인이 아벨을 죽인 후 하나님은 아담에게 셋을 주셨어요. 아담은 셋을 낳은 후 800년을 살면서 여러 자녀를 낳았다고 창세기 5장 4절에 기록되고 있네요. 이들을 통해서 모든 인류가 시작되었습니다. 인간의 역사, 인간의 문화, 인간의 국가, 인간의 나라, 인간의 민족들이 거기서 나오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이름을 주신 것은 다 그 이름 뜻대로 살아보아라 라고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노아에게 노아란 이름을 주셨어요. 노아란 위로하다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이 홍수로 심판을 당해서 멸망했을 때, 모든 것이 사라졌을 때 무지개를 보여줌으로 노아를 위로하셨고 그 후로 모든 인류를 위로하셨어요. 다시는 홍수로 멸하지 않겠다. 너희들이 죄를 지었을지언 망정. 모세는 끌어올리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세는 물에서 끌어올렸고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 땅에서 끌어올렸습니다. 하나님 야곱을 이스라엘로 바꿔주셨죠. 야곱은 발꿈치란 뜻입니다. 형의 발꿈치를 잡고 태어났어요. 끈질기고 비굴하고 상대를 너무 뜨리려고 하였습니다. 그런 그를 하나님은 이스라엘로 바꿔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은 곧 하나님이 통치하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너무 뜨리려는 사람이 하나님이 다스리는 사람이 되었어요. 야곱이 실제적으로 이스라엘 민족의 12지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도 이름을 주셨습니다. 그 이름 속에 우리들의 모습, 우리들의 삶, 우리들의 인생을 담아 놓으셨어요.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그 이름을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됩니다. 그 이름을 소중히 여겨야 됩니다. 그 이름 속에 나의 삶이 있기 때문이고 나의 인생이 있기 때문이죠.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어떤 이름을 주셨을까요? 몇 가지 이름을 주셨어요. 첫째는 부모님을 통해서 주신 이름입니다. 저에게는 장덕순이라는 이름이 있어요. 여러분들에게도 이름 있죠? 자, 제가 우리 이름을 불러봅시다 그러면 각자 이름을 한번 불러보세요. 자, 우리 이름을 불러봅시다. 장덕순. 설마 제 이름 따라서 장덕순이라고 부르진 않겠죠? <laughs> 제가 장덕순 하니까 제 이름 따라서 장덕순이라. 여러분들만 한번 불러보세요. 시작. 예. 그 이름은 그냥 부르라고 지어준 이름은 아닙니다. 그 이름 속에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그 이름 속에 우리가 잘 되라고 소원하셨던 부모님의 뜻이 있어요. 우리는 그 이름을 부를 때마다 정말 내가 그 이름답게 살고 있는가? 누군가 내 이름을 부르면 왜 불러? 뭐 때문에? 왜 그래? 뭐 그런 식으로 생각하지 말고 습관적으로 대답하지 말고, 습관적으로 자기 이름 사용하지 말고, 소중하게 대답하고 소중하게 자기 이름을 간직해 보아야 됩니다. 그 삶 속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과 부모님의 소원이 담겨 있어요. 잘 살아라 라는 소원. 둘째, 교인이란 이름입니다. 어디 뭐 신앙생활 하세요? 예, 하나인데요. 뭐 어느 종교예요? 예, 기독교입니다. 교회는 어디죠? 신광교회입니다. 나는 신광교회 교인입니다. 여러분 집에 가시면 신광교회라는 교표가 딱 붙어 있어요. 여러분들 이름이죠. 신광교회 교인이라는 이름. 교인들이 생활하는 교회는 어떤 것입니까? 그리스도의 몸이죠. 에베소서 1장 23절입니다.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교회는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우리가 교인이라면, 즉 교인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충만한 하나님의 은혜의 바다 가운데 또 있다는 말이에요. 우리는 날마다 충만을 먹고 충만 속에 또 다니고 충만 속에 젖어 살고 충만 속에서 충만을 마시고 살아갑니다. 충만의 하나님의 선물이죠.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충만한 삶을 살도록 만드셨어요. 하나님은 충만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도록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 충만을 통해서 우리에게 재능을 주심으로 독특한 우리의 인생을 살도록 만드셨어요. 하나님 충만을 통해서 믿음을 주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충만을 통해서 구원받은 자들이 세상이 깨닫지 못하는 하나님의 비밀을 깨달아 세상에서 풍성한 삶을 살도록 만드셨어요. 신광교인이라는 이름은 날마다 이 충만한 은혜 속에서 은혜를 누리고 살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아야 되죠. 정말 우리가 충만한 삶을 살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부요함이 있는지, 풍성함을 가지고 살아가는지, 아니면 늘 지치고 궁핍하고 폐쇄적이고 짜증나고 걱정하고 염려하고 쪼그라지고 밴댕이 속처럼 좁쌀만하고 안절부절 못하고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교회는 그리스도의 충만함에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것이에요. 우리는 알든 모르든 하나님께서 이 충만한 이 은혜 속에서 살도록 만드셨어요. 마치 물고기가 물속에 살듯이, 우리가 공기 속에 살듯이.
우리의 정체성은 풍성함입니다. 교인이라면, 신광교회 교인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으면 그 정체성은 충만함이에요. 늘 감사하고 기도하고 기뻐하고 밝고 따뜻한 옥토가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우리 정체성, 그렇게 살라는 정체성. 셋째는 <clears throat> 그리스도인이란 이름입니다. 그 뜻은 그리스도의 사람들이란 뜻입니다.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사람들이죠. 예수님께서는 따르는 자들에게 세 가지를 말씀하셨어요. 첫째는 자기를 부인하랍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둘째는 사랑하라는 거죠. 마태복음 22장 36절과 39절입니다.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내 이웃을 <clears throat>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셋째는 생명책에 기록된 이름이에요. 영원한 세상에서. 요한계시록 14장 13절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우리 행동을 기록하라는 것. 지무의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심에 성령이 이르시되 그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이 말씀에서 보듯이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런 뜻이 있어요. 우리들에게는 자기를 부인하라. 자기 욕심, 자기 사심을 버리고 살아가라. 그 사심을 버리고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라. 우리 모든 삶이 생명책에 기록되니까 땅에서 열심히 살아서 생명책에 너희들의 페이지가 많게 하라. 하나님 나라에 가면 그만큼 상을 주시겠다. 우리 가운데 천국에 가면은요, 어떤 분은 이것보다 더 두꺼운 이만한 자기 책이 있을 거예요. 거기에 한 일이, 선한 일이 얼마나 많은지 이렇게 두텁고, 어떤 사람은 <laughs> 종이 한 장, 딸기 종이 한 장 있을 거예요. 아니, 어떤 사람 이것도 접어가지고 이만한 거 하나 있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부끄러운 구원을 받지 말라는 거죠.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하나의 삶의 루틴이 있습니다. 즉 나만이 가야 하는 my way가 있어요. 나만의 길이. 누가 뭐라든 상관하지 않습니다. 나만이 걸어가야 할 길이 있습니다. 그 길은 자기 욕심 버리고 욕심대로만 살지 말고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며 선한 일을 계속해서 하는 그 삶의 걸음이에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무슨 일이든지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살지 마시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웃을 사랑하시고 무엇이라도 남거나 내 것을 아끼면서 이웃을 사랑하고, 이 세상의 상급이 아니라, 물론 이 세상의 상급도 중요하지만 더 큰 영원한 천국의 상급을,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나의 삶의 모습을 쌓아두기 위해서, 또 그리고 이 땅에 사는 삶이 다 그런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 땅에서 있는 힘껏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런 삶을 살아가는 거죠. 우리에게는 세 개의 이름이 있어요. 부모님이 지어주신 이름, 하나님이 부모님을 통해서 지어주신 이름, 신광교회 교인, 교회, 교인, 그리스도인. 우리는 이 이름 앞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 사람들은 단 하나의 이름밖에 없어요. 그 이름으로 이 땅에서 자기들만 잘 먹고 살려고 애를 씁니다. 남과 싸우면서 남을 죽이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세 개의 이름이 있어요. 부모님을 통해서 주신 이름, 이 땅에서 잘 살게 하는 소원이 있는 이름, 교인이라는 이름, 충만하고 따뜻한 삶을 살라는 이름, 그리스도인이란 이름, 욕심 버리고 하나님과 이웃 사랑하면서 천국에서 받아야 할 그 상을 생각하면서 계속해서 쌓아가는 그런 삶. 이것이 세상 사람들과 우리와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세상 사람들은 한 개밖에 없는데 우리는 이름이 세 개나 있잖아요. 그런데 더 감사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소중한 세 가지 이름을 주신 것만이 아니라 그 이름을 늘 불러주신다는 거예요. 늘. 하나님 우리를 부르실 때는 두 가지 모습이 있어요. 첫째는 우리가 잘못되었을 때, 우리가 약할 때, 우리가 넘어졌을 때 우리를 항상 부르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아담이 선악과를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었을 때 아담을 부르셨어요. 창세기 3장 9절과 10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셔요. 아담아, 아담아. 아담이 어디 있는지 모르셔서 부르셨겠습니까? 아시면서도 아담을 불러내시는 거예요. 아담아, 아담아. 아담과 하와는 잘못했어요. 하나님이 금하신 일을 하였습니다. 모든 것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는데 아담과 하와는 뱀의 꾀임에 넘어가 모든 것 중심에 자기를 집어넣었어요. 그로 인류사는 하나님을 거역하는 역사가 수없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이런 역사는 다 죽음이요 마지막 날 심판이 될 뿐이었습니다. 우리가 연약할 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부르시죠. 우리가 죄를 짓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곁길로 갈 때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십니다. 직접 말씀으로 부르시든지 말씀을 듣는 중에 부르시든지 주변 사람들을 통해서 부르시든지 아니면 깨달음을 통해서 부르시든지 부르셔요. 어거스틴이 극심한 영적인 갈등에 처했을 때였습니다. 마침 담 너머로부터 어린아이들이 동요 소리로 노래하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들어봐, 읽어봐 라는 소리였습니다. 그런데 성령께서 그 노랫말을 통해서 어거스틴의 마음을 뒤흔들어 놓았습니다. 어거스틴은 즉시 성경을 들고 펼쳐보았습니다. 로마서의 말씀이 눈에 들어왔어요. 로마서 13장 12절에서 14절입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자. 어거스틴은 이 말씀에 회개해서 새로운 삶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는 기독교 역사상 바울과 더불어 기독교를 세운 교부가 되었어요. 기독교의 두 기둥이 바울과 어거스틴이었다는 거예요. 고대. 하나님은 우리가 연약해졌을 때, 죄에 빠져 있거나 믿음이 약해져 있거나 몸에 병이 들어왔거나 삶이 지쳐서 더 이상 살아갈 수가 없다고 생각할 때, 너무나 힘들다고 생각할 때, 아니면 외롭다고 생각할 때, 벅차다고 생각할 때 그때 우리를 부르셔요. 그때 우리는 조용히 하나님의 말씀을 드려야 합니다. 거기에 살 길이 있어요. 둘째는 우리에게 소명을 주실 때 우리를 부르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부르셨을 때 네가 왜 그랬어? 라고 말씀하시면서 아담의 잘못과 죄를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거기서 아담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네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는 날이 너는 정녕 죽으리라 말씀하시는데 죽질 않았어요. 그리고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셨습니다. 쫓아내시면서 이들이 에덴 동산에 있으면 생명나무를 먹고 생명나무 열매를 먹어서 영원히 살까 하나님이 염려가 되셨어요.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시고 다시는 못 들어오게 했습니다. 이건 놀라운 사랑이죠. 아니 목사님, 그냥 에덴 동산에서 사는 것이 좋지 왜 쫓아냅니까? 그렇잖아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었을 때 이미 그들은 죽은 몸이에요. 다시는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런 사람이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계속 먹는다면 영원히 죄인으로서 사는 거죠. 영원히 죄인으로서. 그런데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쫓아내시면서 하와의 후손, 여기는 후손을 통해서 세상을 심판하시고 모든 인류를 구원하신다는 메시지를 주셨어요. 아담에게도 본래 주시던 명령을 그대로 가지고 살도록 하셨습니다. 아담에게도 부르신 후에 죄를 용서할 길을 주시고 다시 삶을 살아가는 소명을 주셨다는 거죠. 하나님의 모세도 부르셨을 때 소명을 맡기셨어요. 출애굽기 3장 4절 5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가 버리고 돌이켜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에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하나님이 누군가를 부르실 때는 소명을 맡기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 그를 어디서든지 부르시겠죠. 일터에서, 들에서, 직장에서, 어디에서든지 부르십니다. 모세를 광야에서 부르셨듯이, 베드로를 호숫가에서 부르셨듯이, 바울을 길가에서 부르셨듯이 그를 부르십니다. 하지만 부르신 모두에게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 모두가 주님 나라의 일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신광교회 교인으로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은 우리 역시도 소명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 역시도.
어느 여선교사님과 대화를 하였어요. 선교사님, 선교를 가시는데 왜 하필이면 그렇게 어려운 이슬람 지역으로 갑니까? 그 어려운, 더군다나 여자의 몸으로 어떻게 하시려고, 거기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는데 어떻게 하시려고 그런 곳에 가십니까? 좀 선교하기 좀 쉬운 곳으로 가보세요. 아니 목사님이 소명적인 삶을 살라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나 일생을 주님께 맡기기 위해서, 맡기더라도 더 어려운 곳에 가서 맡기기 위해서 가는데 목사님 왜 그러세요? 목사님 기도 많이 해주세요. 제가 감동을 받았어요. 그리고 부끄러웠어요. 하나님은 이 자매에게 놀라운 소명을 주셨고 저는 감사했고 그 자매는 지금도 그곳에서 열심히 선교하고 있습니다. 소명적인 삶은 선교사로 나가는 거죠. 그러나 선교사로 나가는 것만이 소명은 아닙니다. 우리가 어디서든지 우리 삶을 거룩한 산 제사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로 살아가면 그것이 소명적 삶이 되는 거죠. 하나님 우리를 믿음의 세상, 믿음의 나라, 믿음의 동네 교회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는 이름이 있어요. 소중한 이름이 있습니다. 그 이름은 모두 하나님이 지어주신 그리고 부르신 이름이죠. 그 이름에 감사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그 이름에 담아놓으신 하나님의 뜻들을 생각하고 있습니까? 어떤 분들은 혹 저희 젊었을 때처럼 자신의 이름에 대해서 불평하며 이름을 자꾸 바꾸는 사람들도 있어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 이름의 뜻을 깊이 생각하면서 거기서 좋은 점을 찾아봐야 됩니다. 저에겐 이름이 두 개가 있습니다. 제 이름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호적의 이름은 장덕순이고요. 옛날에 시골에 가면은 왜 그런지 몰라도 저에게 또 하나 이름을 지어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보면은 친척에 있는 어른들, 나이 한 90이나 그리고 제 또래보다 좀 더 나이 많으신 분들, 시골에 가면 저희 이제 작은 집, 큰 집, 작은 집 그런 곳에 가면 저를 장덕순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어른들은 지연아 불러요. 저는 생각 왜 제 이름이 장지연이라고 주었어요? 저는 왜 또 하나 지어진 이름도 여자처럼 지어줬을까? 왜 나는 여자처럼 지어줬을까? 둘 다 왜 여자냐? 나 남잔데. 그런데 그런 것조차도 감사하지요. 감사해요.
하나님이 부모님을 통해서 지어주신 이름, 성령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신광교회 교인이라고 붙여주신 그 이름, 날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주님을 위해서 살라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이름, 그 이름에 담아놓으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뜻을 깨달았고 사십시오. 우리의 이름은 이 땅에서 잘 되라고 지어준 이름이에요. 부모님이 잘 되십시오. 열심히 사세요. 우리를 교회로 불러주신 것은 충만한 하나님 은혜 속에 불러주신 거예요. 부정적이거나 천박하거나 궁핍하거나 거친 삶이 아니라 풍성하고 따뜻하고, 비록 내게 무화과 나무가 없고 소출 없어도 궁핍해지지 마십시오. 마음을. 그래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늘 풍성함으로 자리를 내놓으십시오. 자기 욕심을 버리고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면서 영원한 상급을 기다리는 생명책에 기록된 내 이름을 기억해 보십시오. 우리는 휙 지나가는 인생들이 아닙니다. 그러기에 인생을 제대로 보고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 바라보고 삶 속에 더 좋은 점을 바라보고 더 나은 삶의 미래를 바라보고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 바라봄은 우리의 정체성을 통해서 바라보게 되어 있어요. 내가 누구냐? 내가 어떻게 살아가느냐? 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하는 그 정체성. 우리의 정체성에는 우리의 이름 속에 다 들어있습니다. 하나님이 부모님을 통해서 지어주신 이름 소중히 여기시고 감사하시고 그 이름에 걸맞게 빛내어 나가시고, 하나님이 성령으로 불러주신 신광교회 교인이라는 이름, 그 속에서 늘 따뜻함을 누리시고, 주님 나를 위해서 죽으셨어 그대로 내게 붙여주신 그 이름 그리스도인, 언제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그 이름답게 살아서 이 땅에서나 천국에서나 놀라운 상급받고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